저기 저거 오션퍼스트 아니?
응, 맞아요.
오션뷰 실제로 못 봤는데 볼 수 있겠네. 뭐 다 지어졌나 보네.
응, 한번 보러 가세요.
오케이, 바로 가보. 안녕하세요, 이지비야티비입니다. 오늘은 명지 국제신도시에 있는 삼융 오션퍼스트 오피스텔 보러 왔는데요. 예전에 제가 모델하우스를 본 적이 있는데 지어지고 난 후 실제 건물은 처음 구경합니다. 어떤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분양 혜택들을 아직도 제공한다고 하네요. 엄청난 혜택들이라 산타 돌고 간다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유니트 본 후에 영상 뒤쪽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보시죠. 오션퍼스트 오피스텔은 부산 강서구 명지국제 육 로 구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 규모이며 총 이백칠십이 실, 주차는 사백팔십구 대입니다. A, B동 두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상업시설입니다. 주상복합 오피스텔이라 보면 되겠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션퍼스트의 가장 큰 매력은 주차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층에서 삼 층까지의 상업시설은 이마트나 지식산업센터처럼 드라이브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와 접근성이 아주 편리하죠. 그리고 입주민 주차도 지하 일 층과 지하 이 층 전부 사용하고 있으며 모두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일단 상가 주차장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주차장 편하네요. 상가 주차장 좁고 주차 대수 적고 이래갖고 불편한 곳이 진짜 많은데 여기는 확실히 상가 주차장이 좋아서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입주민 주차장입니다. 지하 이 층 입주민 주차장입니다. 오피스텔 주차장 치고 아주 넓어요. 넓고 지금 광폭 주차장인데 주차 지금 한 대수, 대수가 되게 넓어 보이죠. 이게 어쨌든 지금 오피스텔 치고 지금 주차 대수도 많아 보이고 지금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저 반대편에도 있거든요. 이게 지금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주차가 제일 스트레스거든요. 아무래도 입주민들 사이에. 오, 넓다. 진짜 넓다. 이게 지하 이 층 하나 층인데도 불구하고
몇 대가 일 점 몇 대가 올라가고 있어요.
어, 여기가 지하 일 층인데 지하 일 층이 지하 이 층보다는 좁네요. 그러니까 이 주차장 폭은 똑같은데 지금 지하 이 층이 뒤쪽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없는 거 보니까 예, 앞에도 넓었고, 아, 이쪽으로 들어가는구나, 지하 이 층으로. 그다음 차가 절로 들어와서 일로 들어가요.
어, 이 정도면 주차 때문에 골치 아플 일은 없겠는데, 오피스텔인데도 불구하고. 다음은 입지입니다. 입지는 명지 국제신도시 입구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위치가 좋아서 주변 편의시설 이용이 좋고 학교가 가까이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대방 디엠씨티인데 여기 안에 지금 롯데시네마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이런 게 다 있고, 저쪽으로 보이는 게 저쪽이 이제 프레스티지 파마, 그리고 그 뒤쪽으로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스타필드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저쪽에 저기에 보이는 이, 이 아파트가 지금 이제 시그니처죠. 저 앞에 옆에는 이제 바로 초등학교가 있고, 그래서 학교들도 가깝고, 여기가 이제 학군과 어, 편의시설이 국제신도시에 있는 걸 거의 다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유니트 한번 보러 갈 건데요. 이게 오션퍼스트가 위에 이십 층, 십구 층이랑 일반 밑에 층이랑 층고가 좀 달라요. 그리고 이제 일반이랑 위에 초고층이랑은 한 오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아, 차이가 엄청나죠. 초고층 내부도 이제 같이 저희가 찍은 걸로 비교해 가지고 중간중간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 보고 싶었던 실제 오션뷰부터 한번 봅시다. 와, 실제 제가 보고 있는 전망이 화면에 다 안 담기네요. 처음에 감탄만 하고 그냥 끝날 줄 알았는데 멍하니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눈을 못 떼겠더라고요. 데상트 알앤디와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명지 스타필드도 한눈에 보입니다. 어, 둘이 쓰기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좀 작을란가?
신발 많은 집에서는 작을 수도 있지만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다.
어, 신발 많은 집에는. 오션퍼스트 같은 경우는 모든 옵션이 지금 무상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그게 가장 좋죠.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지금 에어컨 다 돼 있고 창이 엄청 커요. 작은 방인데. 저쪽에 그 신평인가요? 다대포 쪽까지 다 보이겠네요, 나중에.
은평, 장림.
음. 메인 욕실이면 메인 욕실에 보면 이렇게 어, 샤워 부스도 잘 돼 있고, 이거 해바라기 샤워대에 이렇게 타일도 되게 좀 모던, 무던무던하게 아주 좀 깔끔하게 해놨네요.
작은 편일수록 이게 화이트 톤이 크, 커 보이기 때문에 예,
음, 아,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쓰리베이죠.
예. 소규모 오피스텔 치고 지금 거실이 아주 넓은 편이에요. 어, 되게 가면 일반 아파트 스물다섯 평이나 뭐 이런 아파트보다 훨씬 넓은 거실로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지금 요거, 요런 이제 이게 지금 주방 쪽으로 그리고 거실 쪽으로 같이 양방향, 어, 양방향 에어컨이 이것도 다 옵션으로 들어와 있는 거고, 이게 무상 옵션입니다.
양방향
이쪽에 보시면 어, view가 이 오 층인데도 기가 막힙니다. 지금 저쪽에 데상트랑 스타필드랑 다 보이네요. 그 view도 잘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주방이, 주방도 이제 좁은 편은 아니에요. 요, 어, 요게 지금 다 이제 비스포크 냉장고 다 무상 옵션입니다. 그죠?
삼성 비스포크.
삼성 비스포크. 그리고 싱크대.
수납공간도 충분히.
음.
수납 공간도
네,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런 이, 이게 렌즈인가요? 어, 아, 식기세척기네. 아, 렌즈인가? 오븐이네, 오븐. 맞네. 오븐이랑 이게 식기세척기. 아, 이거까지 다 옵션이란 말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건조기랑 세탁기. 이게 지금 다용도실인데 요것도 다 옵션, 무상 옵션입니다. 안방입니다. 아, 안방도 아주 이 불필요한 공간 없이 아주 깔끔해요. 그리고 창이, 아, 창이 역시 크네요. 창이 거의 통창인데 벽, 이게 커튼으로 가리니까 거의 벽 하나가 창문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진짜 문 열고 만약에 자면 눈 뜨면 오른쪽에 바다가 보이겠네요, 위에는. 아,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 일반적인 이런 소규모 오피스텔이 이 정도 드레스룸이 잘 없거든요, 맞죠? 이 지금 드레스룸이 상당히 깊어요. 깊고 지금 공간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옷 많으신 분들, 특히 혼자 사시거나 또 약간 두 분 정도 살아도 충분히 옷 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이 정도면 뭐 오피스텔이라 해도 거의 뭐 스물다섯 평 아파트 느낌이 드네요. 구조를 잘 뺀 것 같아요. 오피스텔인데 우물형 천장으로 해갖고 층고가 높은 편이에요. <laughs> 무슨 디테일한 부분이 있네요, 여기가. 이런 거는, 아, 여기는 꼭 한번 오셔가지고 실물하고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진짜 보러 오셔야 돼요.
예, 이게 보러 오면 약간 느낌이 다르네. 이렇게 오션퍼스트 구경해왔는데요. 그래서 파격적인 오션퍼스트의 혜택들이 무엇이냐? 먼저 회사 보유분 전세를 임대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풀옵션에 신축 첫 입주를 전세로 살 수 있는 기회죠. 특히 버팀목 전세 대출이 나옵니다. 저금리 전세 대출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적은 비용으로 전세집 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전세 금액은 호실마다 다르며 이억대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년에 가덕도와 에코델타시티 등 많은 사업이 시작되면서 강서구에 유례없는 인력 유입이 예상되고 있죠. 그리고 분양 혜택입니다. 분양을 받을 시에 아까 보셨던 모든 내부 풀옵션 무상증정입니다. 그리고 취득세 전액 지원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계약 축하금까지 시원하게 쏜다고 하네요. 자세한 금액과 분양 가능 호실 여부는 전화주셔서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지비야 티비였습니다.